심청전 눈 뜨는 대목. 예, 조용한 가운데 들어봐줘야 됩니다. 시끄러우면 눈물이 안 나와요. 조용해야지 눈물이 나온다고. 그때여 심청이는 신세자탄으로 울음을 우는 뒤 예헤 하리이다. 소맹이 사목기는 항주 도화동에 곧도 없고 성명은 심학주요 얼충년 정월 딸의 산우딸로 상처하고 어미는 딸자식을 강보에 싸서 안고 이 집 저 집을 다니면서 동양젓 얻어먹여 겨우겨우 길러내어 15세가 되었으되 그 이름은 정이었고 효행이 출천하야 그이가 밥을 빌어 그 은근 도생에 지내갈제 우연히 중을 만나 공양미 300석만 불전으로 시주하면 소맹눈을 뜬다 하기로 효성 있는 내 딸 심청 남명장성 성인들께 향백석의 몸이 팔려 성으로 돌아가는 뒤 어디로 갔어? 눈도 뜨지 못하고 자식만 팔아먹은 놈을 살려두고 쓸데있어 당장에 목숨을 끊어 주오. 아이고 아버지,
아이고 아버지, 여기까지만 아니야.
<laughs>
요 다음이 기대되시죠? 다음 출연 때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 예? 아요 다음에요. 다음에 자 촬영 다 같이 준비. 잘했죠? 자, 다 같이 촬영. 경례 복 많이 받아.